최근 이다혜 대만 활동 폼이 장난이 아니야. 인기 스타만 찍는다는 코카콜라 광고도 찍고 대만에서 엄청 인기 있는 예능 프로인 오락 100%에도 출연했어. 오락 100%에서는 한국과 대만의 문화 차이를 설명하기도 하고
한국에서는 차가운 걸 좋아하고 얼죽아라는 말도 있는데 이제 대만 분들은 음식을 다 좀 천천히 드시고 차를 많이 드시는 거.
이상형을 물어보는 질문에 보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상견니 주인공인 허광환이 가장 잘생겼다고 말하기도 했어. 그리고 라쿠텐의 치어리더들과 사이도 좋아 보이는데 동료들이 한국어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도 하고
너는 나의 이상형이야.
이다혜도 한국에서 화장품과 과자를 사다 주었다고 해. 하지만 수시로 인기 검색어에 오르내릴 만큼 인기가 많아 좋지 않은 소문들도 생겼어. 라쿠텐에서 제일 인기 있는 대만 치어리더는 린샹이야. 이때까지 이다혜와 린샹의 만남이 한 번도 없었어. 그래서 뒤에서는 대만 퀸과 한국 퀸이 서로 의식적으로 만나지 않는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이번에 공식적으로 같이 응원하기도 하고 인터뷰를 통해서 이때까지 스케줄이 안 맞아서 못 만났었지만 이번에 만나게 되어 기쁘고 함께 밥 먹으러 가기로 했다며 공개적으로 얘기하기도 했어. 그리고 이다혜가 4월에 응원한 경기들에서 라쿠텐이 한 번도 승리를 하지 못해 뒤에서는 이다혜 징크스라는 말들이 돌았는데 최근 5월 응원 경기에서 라쿠텐이 승리를 했고 이다혜 징크스가 깨졌다는 기사가 나기도 했어. 오늘은 여기까지. 중국 소식을 계속 보고 싶으면 북경오리를 구독해줘. 1분 안에 보는 중국 소식, 북경오리.